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경 속 아주 극적인 장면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바로 출애굽기 15장입니다.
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기적적으로 건넌 직후 터져나온 그 승리의 노래, 그리고 또 곧바로 닥친 예상치 못한 시련, 마라의 쓴물 사건이죠.
맞습니다.
오늘은 매튜 헨리의 주석을 길잡이 삼아서 이 이야기 속 숨겨진 의미들을 함께 좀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정말 엄청난 사건 직후잖아요. 바로 눈앞에서 애굽의 그 막강한 군대가 완전히 수장되고 자신들은 구원받는 그야말로 뭐랄까 영화 같은 경험을 한 겁니다.
그렇죠. 상상만 해도 전율이 오는데요.
네. 이제 그 벅찬 감격 속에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노래하고 또 그 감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어떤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히게 되는지 그 과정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먼저 그 유명한 모세의 노래부터 시작해 볼까요? 출애굽기 15장 1절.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네.
구원이 딱 완성된 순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다는 듯이 터져나온 거죠.
그렇죠.
헨리 주석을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이 노래를 이끌었고 백성들이 그 감격적인 현장을 떠나기 전에 다 함께 불렀을 거다. 이런 해석이 참 인상 깊었어요.
네, 그렇죠. 그냥 뭐 감탄만 한 게 아니라 노래로 표현했다는 점, 그게 중요해요. 이게 인간의 가장 자연스러운 기쁨의 표현 방식이기도 하고 또 율법이 주어지기 훨씬 전부터 이미 이 찬양이 예배의 중요한 부분이었다는 걸 보여주죠.
아, 그렇군요. 기도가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거룩한 언어라면 찬양은 넘치는 기쁨을 표현하는 거룩한 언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와, 멋진 표현인데요. 그리고 모세가 앞장서서 노래로 백성을 인도했다는 점도 좀 눈여겨볼 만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배 인도자가 찬양에서도 리더가 되어야 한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또 타이밍이 참 절묘한데요. 사건 직후 그 감동이 가장 생생할 때 바로 노래했다는 거죠.
네, 바로 그 점입니다.
마치 다윗이 구원받은 직후에 노래했던 것처럼요. 어떤 라틴어 격언처럼 신속하게 드리는 감사는 그 가치가 배가 된다는 의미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그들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노래했다는 점이에요.
아, 믿음.
네, 바로 앞장 출애굽기 14장 31절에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라고 했거든요.
네, 맞아요.
이게 시편 106편 12절 말씀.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더라. 이 구절과 정확히 연결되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진짜 믿음은 결국 이런 찬양으로 흘러나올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이 노래 자체도 정말 대단하잖아요.
헨리가 지적하듯이 알려진 노래 중 가장 오래된 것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하고 내용도 굉장히 아름답고 또 장엄하죠.
네.
생생한 묘사가 가득하고 무엇보다 철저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야말로 거룩한 노래예요.
맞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헨리는 이 노래가 단순히 과거 사건 기념에 그치지 않고 어떤 상징적인 의미까지 지닌다고 봤어요. 이게 참 흥미로운데요.
상징적인 의미요? 어떤 거죠?
교회가 앞으로 경험하게 될 그 최후의 승리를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예표가 된다는 거예요.
아, 예표?
네. 그래서 요한계시록 15장 2절 3절에 나오는 그 유리바닷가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부르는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와 연결된다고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와, 과거의 구원이 미래의 궁극적인 구원까지 가리키고 있다는 거네요. 정말 깊은데요.
그렇죠. 그만큼 이 노래가 중요하고 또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죠.
그럼 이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는지 좀 더 들여다볼까요?
네.
핵심은 역시 1절에 나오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 부분이죠. 이 모든 승리와 기쁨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 이런 고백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뻐했던 이유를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나의 하나님.
네. 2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라고 고백하잖아요. 이게 진짜 행복의 핵심이죠.
그렇죠.
하나님이 내 삶의 힘이 되어주시고 슬픔 중에도 노래가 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죽음 같은 궁극적인 위협에서 나를 건져주시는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 이야말로?
정말 든든한 고백이네요.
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냥 갑자기 나타난 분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하나님, 즉 조상들의 하나님이라는 점도 중요해요. 이것도 2절에 나오죠.
아, 맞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그렇죠. 그 조상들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라는 거죠. 이건 정말 큰 위로와 힘이 됐을 거예요.
그렇겠네요. 우리 조상 때부터 함께 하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니까요.
네. 능력 면에서도 압도적이죠. 3절, 여호와는 용사시니 이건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홍해에서 그들이 직접 목격한 현실이었어요.
아, 정말 용사하셨죠.
네. 세상 어떤 군대나 힘도 감히 맞설 수 없는 그런 전능하신 분이라는 고백입니다.
그 능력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유일무이하심을 노래하는 부분이 정말 강렬해요. 11절 말씀이죠.
네, 11절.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니까?
이야,
이건 애굽의 그 수많은 신들이나 세상의 어떤 권력자들과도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다. 절대적인 완전함을 가지신 분이다. 이런 선언이죠.
정말 도전적인 선포네요.
그렇죠. 그 비교 불가한 완전함을 11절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묘사하는데요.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시며 하나님의 영광은 어디에 있다?
바로 그분의 거룩함에 있다는 거예요.
거룩함이 영광이다.
네, 이건 애굽 군대를 심판하신 것, 즉 죄에 대한 진노에서도 드러났고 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 자기 백성을 향한 사랑과 신실함, 이 양쪽에서 다 드러났죠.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시며 라는 표현도 참 인상적이에요. 여기서 위엄이라는 게 그냥 멋지다 정도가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어떤 두려움까지 포함하는 개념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행적은 그분의 백성에게는 기쁨과 찬송의 이유가 되지만 대적들에게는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도 그냥 막 기뻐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룩한 두려움, 그러니까 경외심을 가져야 한다는 걸 생각하게 하네요.
정확합니다. 영적인 기쁨 안에도 그런 거룩한 두려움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자, 말 그대로 자연 법칙을 뛰어넘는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홍해 사건이 바로 그 증거고요.
그렇죠. 특히 그 기적이 우리처럼 사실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 베풀어지는 은혜일 때 더욱 놀라운 거고요. 이런 놀라운 능력과 은혜의 기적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경배뿐이라는 겁니다.
이 노래가 이런 감정 표현뿐만 아니라 있었던 일을 아주 생생하게 서술해서 후대에 전달하는 역할도 하잖아요.
네, 맞아요. 역사 기록으로서의 역할도 하는 거죠.
특히 적, 그러니까 애굽 군대가 어떻게 멸망했는지 정말 구체적으로 묘사해요.
네, 바다가 갈라지고 물이 벽처럼 서고 바로의 병거와 마병, 그 정예부대가 순식간에 깊은 물에 잠겨버리죠. 4절. 그 표현들이 정말 생생해요.
돌처럼 납처럼 가라앉았다. 5절, 10절. 와.
심지어 12절에는 땅이 그들을 삼켰다는 표현까지 쓰는데요. 아마 바다 밑바닥의 그 모래가 시신들을 덮어버린 그런 상황을 묘사하는 걸 수 있겠어요.
끔찍하면서도 통쾌한 장면이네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모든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였다는 점이에요. 노래 곳곳에서 강조되죠. 주의 오른손, 주의 콧김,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 이런 표현들이요.
아, 인간의 힘이 아니라.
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위대하심, 그분의 큰 위엄, 7절을 드러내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멸망이 그냥 힘자랑이 아니라 정의의 심판이었다는 점도 강조되는 것 같아요. 7절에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라고 명확히 나오죠.
맞아요. 특히 애굽 군대가 9절에서 뭐라고 했는지 보면 더 분명해져요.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 마음을 그들로 채우리라. 얼마나 교만하고 잔인한 생각을 품었는지 보여주죠.
자기들이 이길 거라고 확신했던 거네요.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교만을 꺾으시고 공의를 행하신 거죠.
헨리는 여기서 두 가지 교훈을 짚어내는데요. 첫째는 멸망 직전에 가장 큰 자신감에 차 있었다는 것. 이게 오히려 몰락을 더 비참하게 만들죠.
아이러니하네요.
둘째는 그들의 잔인함, 살육을 즐기려는 마음이 가득했어요. 헨리는 교회의 대적들이 종종 이런 모습을 보인다고도 해석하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반드시 꺾으시고 악을 행하는 자는 결국 심판받는다는 진리.
무서운 경고네요.
네.
그렇게 적의 멸망을 노래하는 동시에 또 자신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잖아요. 13절이 참 감동적인데요.
네, 13절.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애굽에서의 탈출, 홍해에서의 안전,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한 그 인도하심까지 이 구원의 여정 전체가 하나님의 은혜다, 이걸 고백하는 거죠.
그렇죠. 그 극적인 대비, 애굽의 멸망과 이스라엘의 구원. 이 대비가 구원의 은혜를 더욱 빛나게 하는 거죠.
이런 놀라운 구원을 경험한 백성들에게 모세는 이 노래를 통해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헌신을 촉구하는 거죠.
예배와 헌신?
네. 2절 후반부에 내가 그를 높이리라 또는 어떤 번역에서는 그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리라고 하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높이신 그 하나님을 위해 우리도 이제 성소를 마련하고 그분을 높여야 한다는 다짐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아, 받은 은혜에 대한 응답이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미래에 대한 확신과 소망을 심어주는 거예요.
미래에 대한 확신이요.
네, 노래를 잘 보면 가나안 땅 도착을 마치 이미 이룬 것처럼 아주 확신에 차서 이야기하거든요. 13절에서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17절에서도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아, 그러네요. 아직 광야 길인데.
네, 이건 하나님이 시작하셨으니 반드시 끝내실 것이다라는 강력한 믿음의 표현이에요. 과거의 구원 경험이 미래를 향한 소망의 확실한 근거가 되는 거죠.
와, 정말 대단한 믿음인데요.
그리고 이 홍해 사건의 소문이 주변 민족들에게 엄청난 두려움을 안겨주었을 거라는 점도 노래하고 있어요. 14절부터 16절까지 보면 블레셋, 에돔, 모압, 가나안 사람들이 다 떨었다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 소문이 먼저 퍼진 거네요.
네, 실제로 이후 여정을 보면 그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크게 두려워하는 모습이 나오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도착하기 전에 이미 그들에 대한 두려움을 먼저 보내신 셈이에요. 출애굽기 23장 27절의 약속처럼요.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군요.
그렇죠.
이 모든 노래와 확신의 궁극적인 기반은 뭘까요? 마지막 절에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바로 18절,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아멘.
세상의 권력자인 바로의 통치는 끝났지만 하나님의 통치는 영원하다는 이 선포야말로 흔들리지 않는 위로와 소망의 근거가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
정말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노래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미리암과 여인들이 소고를 치며 춤추며 화답하는 장면이 나오죠. 20절, 21절인데요.
네, 미리암의 노래.
이게 또 중요해요. 미리암이 모세, 아론과 더불어 중요한 지도자였음을 보여주고 또 여성들도 이 구원의 기쁨과 찬양에 얼마나 열정적으로 동참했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남성들만 기뻐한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온 백성이 함께 기뻐하고 찬양했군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하늘을 찌를 듯한 승리의 노래를 불렀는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죠.
네, 안타깝게도요.
그 감격이 채 식기도 전에 그들은 전혀 예상치 못한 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맞아요. 어쩌면 백성들은 그 승리의 감격에 너무 취해서 홍해 바닷가를 떠나고 싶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그 기적의 현장에 계속 머물고 싶었겠죠.
그럴 수 있겠네요. 하지만 모세는 그들을 이끌고 수르 광야로 들어서죠. 과거의 영광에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 여정도 마찬가지죠. 은혜의 순간에 머물고 싶지만 앞길이 비록 광야처럼 막막해 보여도 믿음으로 계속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현실을 살아가야 하니까요.
그리고 곧바로 첫 번째 시련이 닥칩니다. 사흘길을 걷는 동안 물을 찾지 못한 거예요. 22절이죠.
와, 사흘 동안 물이 없었다? 정말 당장 생존과 직결된 문제잖아요.
그렇죠. 이제 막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었는데 현실은 너무나 척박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때로 이런 결핍, 이런 어려움을 통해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것 같아요.
훈련, 네, 쉽지 않지만 필요한 과정일 수 있겠네요.
그러다 겨우 물을 찾았는데 아, 이번엔 물이 너무 써서 마실 수가 없는 상황. 24절이죠. 그래서 그곳 이름이 마라, 즉 쓰다는 뜻이 되었잖아요.
아, 마라. 정말 이름 그대로네요. 기대했다가 실망이 더 컸겠어요. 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돼요. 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기대했던 것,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오히려 실망과 고통의 근원으로 바꾸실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 왜 그러시는 걸까요?
아마도 이 세상의 것들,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것들에서는 참된 만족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려는 게 아닐까요? 이런 광야에서의 실망을 통해서 우리의 시선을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리고 오직 그분 안에서만 참된 해결과 만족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배우게 하려는 의도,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아, 세상의 헛됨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네, 그런데 백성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또다시 원망이 터져 나오죠. 24절.
아, 또 원망인가요?
네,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면서 모세에게 불평을 쏟아냅니다.
불과 사흘 전에 그 엄청난 기적을 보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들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예요.
정말 금방 변하네요, 사람 마음이.
그렇죠. 상황이 조금만 어려워지면 믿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불평만 남는, 이게 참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죠.
하지만 이때 모세의 반응이 중요해요. 모세는 달랐잖아요.
네, 맞습니다. 모세는 백성들처럼 불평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25절이죠. 백성들의 그 원망과 자신의 답답함, 이 모든 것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 거죠.
아, 이게 리더의 모습이군요.
그렇죠. 리더가 어려움 속에서, 그 압박 속에서 이렇게 기도로 하나님께 의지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해요. 큰 위로죠. 하나님이 진짜 목자장이시니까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시죠.
네, 자비롭게 응답하십니다. 신기하게도 한 나무를 지시하시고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던지니 쓴 물이 단물로 변하는 기적이 일어나죠. 25절 하반절입니다.
나무 하나로 물맛이 변하다니 정말 신기하네요.
네, 이 나무가 실제로 물을 정화하는 어떤 효능이 있었는지 아니면 뭐 놋뱀처럼 그냥 하나님의 치유 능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도구였는지는 확실하지 않아요. 헨리도 양쪽 가능성을 다 열어두더라고요.
중요한 건 결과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
그렇죠. 그게 핵심입니다.
근데 헨리가 이 나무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지 않았나요? 상징적인 해석 같은 거요.
아, 네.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어떤 이들은 이 나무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한다고 해석하기도 한다는 점을 언급해요.
십자가요?
네. 십자가의 그 은혜가 우리 인생의 모든 쓴 경험들, 그 마라의 쓴물을 달게 변화시키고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발견하게 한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거죠.
와, 깊은 의미가 있네요.
심지어 헨리는 그 나무 자체도 쓴맛이었는데 물을 달게 했다는 유대 전승을 소개하면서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그 쓴 잔이 오히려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생명을 주는 역설적인 은혜를 상징한다고 보기도 해요.
고난을 통해 생명을 얻는 역설. 네.
이 마라 사건 직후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일종의 법도와 율례, 그러니까 약속의 조건을 제시하시는 거죠. 25절 후반부와 26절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조건이 이거예요. 순종.
아, 순종.
네. 그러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것이 약속이고요.
이제 막 노예의 상태에서 벗어난 이들에게 바로 순종을 요구하시는 거네요. 자유가 그냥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거군요.
그렇죠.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책임감 있는 삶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거죠. 의무를 알고 행하는 것.
그리고 그 순종에 대한 약속은 바로 보호와 치유군요. 애굽에 내렸던 그 끔찍한 재앙들로부터 지켜주시겠다.
네. 물론 여기에는 불순종하면 그들과 같은 재앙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경고가 숨어 있기도 해요. 헨리도 이 점을 지적하죠. 언약 백성이라고 무조건 안전한 게 아니라 순종이 중요하다는 엄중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편애하지 않으시니까요.
그렇군요. 순종이냐 불순종이냐.
네. 하지만 명시적인 약속은 정말 강력하고 은혜로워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26절 마지막 부분이죠.
여호와 라파.
네, 여호와 라파. 단순히 병을 고쳐주시는 분을 넘어서 우리의 모든 깨어지고 상한 부분, 영혼의 질병까지도 회복시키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선언이죠. 이게 광야를 걸어가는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까요?
정말 그렇겠네요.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 힘든 마라의 경험 끝에 하나님은 그들을 엘림이라는 오아시스로 인도하십니다. 27절이죠.
아, 드디어 쉼이군요.
네, 그곳에는 물샘이 12개, 그리고 종려나무가 70그루나 있었어요.
와, 12샘, 70그루, 풍족했겠네요.
그렇죠. 12지파가 쓰기에 넉넉한 물과 시원한 그늘, 풍성한 쉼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마냥 고생만 시키시는 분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요.
우리의 인생 여정도 이와 비슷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렇죠.
쓴물, 즉 마라 같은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기도 하고 또 엘림 같은 오아시스, 그런 쉼과 회복의 시간을 누리기도 하고요.
네. 헨리도 그렇게 말해요. 인생이 고난 마라와 안식 엘림 사이를 오간다고요. 중요한 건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고 감사하는 법을 배우는 거겠죠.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비결.
네. 그리고 엘림이 아무리 좋아도 여기가 최종 목적지는 아니라는 점도 기억해야겠네요.
맞습니다. 엘림은 분명 하나님의 선물이고 위로지만 잠시 머무는 곳이죠. 우리는 여전히 영원한 본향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이니까요.
그렇죠. 잠시 쉬어가더라도 다시 믿음으로 길을 떠나야 하는 거죠.
네. 위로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자, 오늘 출애굽기 15장을 통해 홍해의 그 감격적인 찬양부터 마라의 쓴물 그리고 엘림의 쉼까지 쭉 살펴봤는데요. 이 이야기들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우선 홍해에서의 찬양은 우리 삶에서 경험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과 은혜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를 보여준 것 같아요. 참된 믿음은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기쁨과 감사, 그리고 그분의 능력과 거룩함을 인정하는 찬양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감사를 표현하는 것 중요하죠. 반면에 마라의 사건은 승리의 기쁨 뒤에도 예기치 않은 어려움과 실망이 찾아올 수 있다는 현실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죠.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은 바로 그 광야와 쓴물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단련시키시고 인간적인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가르치시면 결국 당신이 여호와 라파, 우리의 공급자이자 치료자이심을 드러내신다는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성품을 배우게 되는 거군요.
네, 상황은 계속 변하고 우리의 감정도 오르내리지만 변하지 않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승리의 노래와 쓴물 사이의 그 극명한 대조 속에서도 이 약속은 굳건히 서 있는 거죠.
정말 중요한 메시지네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홍해에서의 그 위대한 승리의 기억은 앞으로 닥칠 광야의 시련들을 이겨낼 힘이 되어야 했습니다.
네, 그래야 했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셨던 그 신실하심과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지금 혹은 앞으로 마주할지 모를 마라의 쓴물 앞에서 어떻게 실제적인 힘과 소망이 될 수 있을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이 질문을 한번 안고 한 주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